여러분, 우리 시편 이십삼 편 일 절을 암송하죠? 우리 다 같이 한번 암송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시작! 여호와는 나의 목자시니 내게 부족함이 없으리로다. 한 번 더 할까요? 시작! 여호와는 나의 목자시니 내게 부족함이 없으리로다. 아멘. 우리가 이 일 절을 유심히 읽어보면 의아스러운 것이 있습니다. 무슨 말이냐? 여러분, 부족한 것이 있어요, 없어요? 라고 질문을 한다면 백에 백 뭐라고 대답할까요? 부족한 것 있습니다. 더 진실하게 말한다면 부족한 것이 참 많습니다 라고 말할 거예요. 이것도 부족하고 저것도 부족하고 돈, 건강, 가족, 관계, 직업, 집, 뭐 우리 주변에 아쉬움과 부족한 것이 참 많습니다. 그런데 다윗은 왜 부족함이 없다라고 노래했을까요? 근데 중요한 것은 이 부족함이 없다라는 영어가 재미있습니다. want입니다. 소원한다는 뜻이에요. 소원할 게 없다라는 뜻이고요. 이 단어의 뜻은 부족함이 없다라는 겁니다. 결핍이라는 단어예요. 그래서 어, 공동번역에서는 아쉬움이 없어라 이렇게 되어 있어요. 그래서 결핍이 없다라는 뜻으로 번역하면 더 리얼하게 와닿을 수가 있습니다. 그러니까 다윗은 뭐라고 고백하냐면 나에게는 결핍이 없습니다 라고 얘기를 해요. 그러나 오늘 우리가 읽은 사무엘상 십육 장에 보시면, 그리고 사무엘상에 나타난 다윗의 일생을 추적해 보면 그가 얼마나 부족함이 많았는지, 결핍투성이 사람이었는지를 알게 됩니다. 그렇다면 오늘 설교에서 제가 나누고자 하는 것은 다윗이 그 많은 결핍 속에서도 결핍이 없다고 고백할 수 있게 했던 것이 무엇이냐라는 것입니다. 오늘 그거를 한번 나누려고 하는데요. 첫 번째로 우리 오늘 본문 속에서 다윗이 얼마나 결핍이 많았는지를 함께 한번 보려고 합니다. 자, 오늘 본문에 보시면 다윗이 몇째 아들로 나왔느냐면 여덟 번째 아들이라고 되어 있어요. 근데 재미있는 것은 역대기에는 일곱째 아들로 나와 있습니다. 왜 이런 차이가 있느냐 하면 역대기에는 다윗을 긍정적으로 묘사를 해요. 그렇기 때문에 완전수인 칠로 기록을 해놓고 사무엘상에서는 다윗이 이상적인 왕이긴 하지만 그는 여전히 부족한 것이 있고 비판받을 여지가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팔로 되어 있고요. 또 하나는 그 집안에서 완전수 다음 숫자거든요. 그러니까 배제된 자, 소외된 자라는 뜻을 갖고 있습니다. 이거는 이스라엘의 수신학이라고 그래요. 수신학, 숫자로 뭔가 의미를 전달한다는 거예요. 그런데 저는 이런 해석도 해봐요. 팔이라는 숫자가 칠에서 벗어난 숫자이긴 하지만 새로운 시작일 수도 있겠다라는 생각도 하는데, 전통적으로는 완전에서 빠져나간 자, 제외된 자, 소외된 자, 배제된 자라는 뜻이 있다라는 거예요. 두 번째는 어, 막내라는 단어입니다. 막내. 이 막내라는 단어가 하카톤이라는 단어인데 그냥 말대로 막내예요. 근데 작은 자라는 뜻도 있습니다. 근데 재밌는 것은 사울은 큰 자라고 등장하고 있어요. 큰 자로. 근데 다윗은 작은 자, 막내, 말째 이렇게 등장하고요. 근데 이게 말째, 막내라는 단어가 그냥 보잘것없고 하찮은 존재라는 뜻입니다. 그러니까 우리 집에서 가끔 막내 보고 아이고 우리 귀여운 막내 이런 뜻이 아니고요. 천덕꾸러기라는 뜻의 막내로 우리가 해석하면 되겠습니다. 그러니까 여덟 번째라는 것, 막내라는 단어의 단어, 그리고 세 번째는 사무엘이 아들들을 다 데리고 와라 라고 얘기를 했는데 빼먹었다라는 거예요. 놀랍지 않습니까? 사무엘은요, 당시에 사사였습니다. 그러니까 사울이 있었기 때문에 조금 다르지만 왕적 존재였어요. 그 다스리는 정치적 지도자였고 제사장이었고 예언자이기 때문에 당대 최고의 일인자입니다. 뭐 대통령이라 할 만한 사람이죠. 근데 그런 분이 와서 너희 집 아들 다 데리고 와라 라고 했는데 빼먹었다. 부모도 형제도 그 집안 식솔도 다윗을 기억하지 못했다라는 거예요. 무시했다라는 겁니다. 존재, 존재감이 제로였던 사람이 바로 다윗이라는 겁니다. 집안에서 천대받던 사람이 다윗이라는 것입니다. 그렇지 않고서야 사무엘이 너네 아들 다 불러라 그러는데 아무도 기억하지 못했다라는 거예요. 부모도 형제도 집안에 있는 일꾼들도 다윗을 기억하지 못했다라는 거예요. 그만큼 결핍된 존재라는 거예요. 근데 또 하나가 뭐냐면 아버지 이새가 지금 양치러 가고 없어요 라고 얘기를 해요. 어, 사무엘상 해석자인 김구원 교수가 쓴 글에 보면 당시 최첨단 공업은 농업이었다고 그래요. 최첨단 기술은. 왜냐하면 이들은 유목민족이었기 때문에 목축업 중심이었는데 농업으로 서서히 전환하는 중이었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사울은 양을 치는 사람이 아니었고 농사 짓는 사람이었습니다. 그래서 첨단 기술을 갖고 있는 사람, 그래서 왕이 될 만한 사람이었다. 이렇게 봤다라면 다윗은 양치는 사람이었다라는 겁니다. 이 양치는 사람이라는 것은 그 집안에서 괜찮은 사람들은 농업을 시키고 관직에 보내고 별 볼 일 없는 애들은 집에서 농, 그 양치기 했다 이 말이에요. 우리 여기는 좀 다른가요? 예전에 집안에서 아들들, 또 첫째 아들 공부하는 아들들은 서울 보내고, 그죠? 예, 하고 공부 못하고 둘째, 셋째인 애들은 어떻게 해요? 딸들은 집에서 소치고, 예, 집 앞 부엌일을 하고 뭐 그런 거 학교, 중학교 겨우 가고 뭐 그런 일들이 많았단 말이에요. 그러니까 다윗은 집에서 학교도 안 보내고 그냥 양치고 그냥 하는 어, 그런 아들이었다라는 것입니다. 그리고 네 번째로는 어, 이 본문 다음에 엘리압 형이 아주 자기 동생을 비난하는 것을 봅니다. 이게 앞뒤 맥락으로 보면 사무엘이 와서 자기들 모두를 빼놓고 동생 다윗에게 기름을 부었거든요. 그러니까 내가 너를 왕으로 세운다는 걸 알았단 말이에요. 그러니까 이제 화가 난 거겠죠. 그렇지만 이런 맥락들을 살펴보면 형 엘리압에게서도 무시받는 것을 우리가 보게 됩니다. 그러니까 다윗의 성장 과정은 완전히 결핍투성이었고 존재감 없고 천대받고 무시받는 사람이었다라는 거예요. 근데 그 이후에 다윗의 삶을 살펴봐도 마찬가지죠. 자기 장인이자 자기의 주군인 사울로부터 늘 비교의식을 받으면서 살해 위협을 당하기도 하죠. 그리고 이런 일들이 상당히 많았습니다. 이런 과정들을, 이런 데이터를 우리가 축적해 봤을 때 다윗은 결핍의 사람이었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다윗이 위대한 왕이 될 수 있었고 시편 이십삼 편 일 절에서 나에게는 결핍이 없다라고 고백할 수 있었던 그 비밀은 어디에 있느냐라는 것입니다. 자, 제가 예전에도 한번 이 책 얘기를 했죠. 에, 폴 투르니에의 고통보다 깊은이라는 책이 있습니다. 이거는 어, 폴 투르니에가 쓴 마지막 책입니다. 여기에 보면 자기 친구 렌치니크라는 정신과 의사가 쓴 논문을 이야기로 시작을 합니다. 그 친구가 쓴 논문의 제목이 뭐냐면 고아가 세계를 주도한다. 고아가 세계를 주도한다. 그래서 정치가와 장군들을 쭉 추적해 보니까 고아가 많다라는 거예요. 이 여러분, 이 고아라는 게 남에서부터 고아가 아니고요. 한두 살 때, 세 살 때 어머니나 아버지를 잃고 뭐 이런 사람들입니다. 뭐 알렉산더부터 해서 한니발, 카스, 시저, 뭐 대부분의 장군들이나 정치인들, 아브라함 링컨까지 많은 위대한 정치가나 장군들이 결핍 속에서 자랐고 고아 속에서 자랐다라는 거예요. 근데 이게 왜 문제가 되냐면은 투르니에게, 투르니에 자신이 어머니와 아버지를 세 살 이전에 다 잃었거든요.
그런 투르니이기 때문에 이게 자기에게 의미 있는 문제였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어, 자기 주변의 예술가나 이런 사람 다 봐도 그렇다라는 거예요. 그러면서 이제 투르니에가 예수님 얘기도 하죠. 예수님도 어려서 아버지를 잃은 걸로 이제 나타납니다. 그리고 가족에게도 별로 인정을 받지 못한 것처럼 나타나죠. 그러면서 투르니에가 하는 말이 뭐냐면 결핍이, 고통이 선은 아니다. 좋은 건 아니라는 거예요. 악이다라는 거예요. 나쁜 거예요. 결핍이 왜 좋은 거예요? 나쁜 거잖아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투르니에가 하는 말이 뭐냐면 우리에게는 반응할 수 있는 자유가 있고 그 반응을 어떻게 하느냐에 따라서 우리 삶을 창조적으로 만들기도 하고 우리 삶을 파괴시키기도 한다라고 얘기를 합니다. 그러면서 투르네가 이런 말을 해요. 많은 사람이 자기 결핍을 창조적으로 승화시키는 것은 아니다. 자기가 의사로서 봤을 때 그런 사람은 일부인 것은 분명하다. 예. 영화 브로큰은 삼 퍼센트라고 그러죠. 예. 보육원에서 자란 아이들이 성공할 확률이 삼 퍼센트라 그런 얘기를 하죠. 예. 몇 프로인지는 모르지만 적은 거는 분명해요. 그러나 적은 숫자이지만 그들은 결핍 때문에 망한 것이 아니라 결핍 때문에 승리한 사람이 있다라는 것입니다. 그리고 보면 오늘 본문의 다윗은 자기의 결핍을 그 결핍 때문에 무너지고 주저앉고 망가진 인생을 산 사람이 아니라 결핍 때문에 창조적인 인생을 산 사람임에 분명합니다. 다윗은 두 가지로 말할 수 있어요. 시인이었다는 것입니다. 다시 말하면 수금 타는 사람이었다는 거예요. 사울이 정신병에 걸려서 악령에 시달려서 괴로워서 미치고 미칠 때에 다윗이 음악으로 사울을 치료해 주죠. 집에서 다윗에게 음악학원 보내줬을까요? 피아노, 피아노학원 보내줬을까요? 우리 상희장님 금방 아니라 그러죠? 어떻게 했겠어요? 독학했겠죠? 어디에서? 광야에서. 아무도 없는 밤에 혼자 양떼를 돌보고 있는 그 밤에 외로운 시간, 눈물 나는 시간, 뭔가 서러운 시간, 그때 다윗은 뭐를 했어요? 음악을 연주했다는 거예요. 그리고 시편 일 편에 있는 것처럼 묵상한다고 그랬는데 하나님의 토라를 읽고 공부했다라는 거예요. 그리고 그렇게 음악과 또 책을 통해서 했고요. 또 하나는 우리 십칠 장 삼십사, 삼십육 절에 보시면 다윗이 사울 앞에 하는 얘기가 있습니다. 야, 너가 어떻게 골리앗과 싸워 이기냐? 그러니까 다윗이 임금님의 종인 저는 아버지의 양떼를 지켜왔습니다. 사자나 곰이 양떼에 달려들어 한 마리라도 물어가면 저는 곧바로 뒤쫓아가서 그놈을 쳐 죽이고 그 입에서 양을 꺼내어 살려내곤 하였습니다. 그 짐승이 저에게 덤벼들면 그 턱수염을 붙잡고 때려 죽였습니다. 제가 이렇게 사자도 죽이고 곰도 죽였으니 저 할례 받지 못한 블레셋 사람도 그 꼴로 만들어 놓겠습니다. 살아계시는 하나님의 군대를 모욕한 자를 어찌 그대로 두겠습니까? 사자도 때려 죽이고 곰도 때려 죽였다는 말을 해요. 여러분, 여기서 책임의식 이런 것들도 있지만요. 우리 사사기에 보시면 삼손 나오죠? 삼손이 사자를 때려 죽이죠? 곰을 죽이죠? 다윗이 사자와 곰을 때려 죽일 만한 실력이 있었다는 거예요. 이게 다음 주에 제가 또 한 번 더 얘기하겠습니다. 이런 실력을 다윗이 양만 치고 다니는 것이 아니라 우리 홍콩 영화, 쿵 영화 보면 양을 치는 중간중간에 무술을 연마했다 이거죠. 그리고 물맷돌 돌리는 연습도 많이 했겠죠. 그러니까 그 어둠의 시간, 그 광야의 시간, 고독의 시간을 다윗은 자신의 체력과 실력을 연마하는 시간으로 삼았다라는 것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사울의 마음을 음악으로 치료해줬고 자신의 실력으로 골리앗을 넘어뜨릴 수 있었고, 그리하여서 이스라엘 역사의 전면에 등장하였고 하나님 마음에 합한 사람이 되었고 이스라엘의 위대한 왕이 될 수 있었다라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우리 성도 여러분, 우리 삶에 결핍은 있습니다. 우리 성인 성도들에게 말합니다. 여러분의 삶의 이적, 그 이력 속에 다윗과 같은 또는 다윗과 다르지만 여러분 삶에 여러분만의 결핍이 분명히 있을 것입니다. 그 결핍 때문에 힘들었고 여전히 우리 삶을 힘들게 하는 요인일 줄도 모르겠습니다. 그러나 지금까지 그래왔더라도 앞으로 여러분들의 삶은 다윗처럼 그 결핍 때문에 주저앉고 힘들어하면서도 불구하고 한 발짝 더 나아가는 여러분이 되기를 바랍니다. 그리고 우리 자녀들이 다윗과 같이 되기를 소망합니다. 없는 것, 부족한 것 탓하고 원망하며 사는 사람이 아니라 그 시간에 자기를 훈련하고 자기를 가꾸고 그래서 나중에 하나님과 사람에게 쓰임받을 만한 사람이 되기를 바랍니다. 제가 하박국 고통을 노래하다 했었죠. 탓하지 말고 뜻을 찾으라고. 쉽지 않지만 어렵지만 그것을 해낼 때에 우리 삶이 충만해지는 거예요. 충족이 있는 거예요. 부족함이 없는 거예요. 결핍 때문에 무너지는 내가 아니라 결핍 때문에 내 삶을 창조적으로 바꾸시는 자 우리 모두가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그러나 여러분, 결핍 때문에 다윗은 창조적으로 살았다라는 거고요. 두 번째는 여러분, 다윗이 그렇게 창조적으로 살았다. 그래서 다 해결됐을까요? 여러분, 가끔 우리 언론이나 이렇게 신문지상에 티비에서 나오는 사람들이 있습니다. 잘 나가던 사람들 한순간에 무너지는 것을 보게 됩니다. 그들의 삶을 다 알진 못하지만 우리가 가끔 흘깃흘깃 보는 건 뭐냐면 그들의 내면이 붕괴되어 있다는 거예요. 겉은 화려하고 잘 나가고 높은 위치에 있지만 그들의 내면을 훑어보면 여전히 성인 아이인 거예요. 여전히 사랑받지 못하고 인정받지 못하고 존중받지 못한 그 결핍 때문에 무엇인가를 갈망하고 갈구하면서 남을 괴롭히고 갑질하고 남에게 나쁜 일을 하는, 그러다가 그것이 들통나면서 그의 전 쌓았던 모든 것이 와르르 무너지는 것을 많이 보게 됩니다. 그러니까 그들의 내면을 채우지 못했기 때문에 외적으로 창조적으로 살았지만 내면은 파괴적인 거예요. 그러면 다윗은 어떻게 했을까요? 제가요, 우리 그 위기 청소년들을 만나면서 이 아이들 왜 이럴까? 그런 고민을 하거든요. 근데 우리 천정호 판사님하고 그 소년재판한 천정호 판사님하고 지금 창원지법에는 류긴 판사님이라고요. 우리 글쓰기 학교도 오셨던 분인데 그분이 아이들 재판하고 있어요. 근데 그 두 분이 공통적으로 이 아이들을 보면서 결론을 내리고 책을 페이스북에 추천하고 책에 얘기해 준 책이 있어요. 그게 뭐냐면 어, 일본 사람 정신과 의사인데요. 오카다 다카시라는 분이 쓴 애착 수업이라는 책이 있어요. 애착 수업, 부제는 나를 돌보는 게 서툰 어른을 위한 애착 수업이라는 책인데, 여기에 보면 서론의 첫 문장이 그래요. 우울증, 정신, 뭐 음두능 외톨이, 에이디에이치디 뭐 이런 많은 정서적, 정신적 문제의 근원을 찾아가면 공통된 원인 중에 하나가 불안정한 애착이라고 그래요. 불안정한 애착. 애착 관계가 없다라는 거예요. 그러니까 애착 관계를 통해서 안정감을 누려야 되는데 어렸을 때부터 그 안정감을 못 누렸다라는 거예요. 그런데 유전자적인 문제는 회복, 고치기가 어려운지 몰라도 애착 관계가 잘못된 경우는 상당히 회복 가능하다라는 얘기를 해요. 그래서 그 책에 여러 가지 케이스를 얘기를 해요. 한 가지 얘가 친모에게 상처받고 버림받은 아이가 있었는데 양부모의 관계 속에서 자라면서 그 애착 관계를 못 형성했기 때문에 양부모에게 막 하던 애가, 예, 이게 그대로 얘기할게요. 이 아이가 나중에 친모를 만나는데 친모 따라 살다가 더 큰 고통을 겪습니다. 예.
그러니까 양부를 다시 만났겠죠? 친모가 에게 성폭행 당해요. 근데 친모가 어떻게 반응해요? 네가 내 남자 뺏어갔다. 오히려 딸을 더 괴롭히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 아이가 얼마나 괴롭겠습니까? 제가 사실 이 얘기가요, 일본에 있는 얘기가 아니고요. 제가 위기청소년 만나면 그 아이들 얘기예요. 정말 미치는 일입니다. 그런데 이 아이가 어떻게 회복되어 가느냐? 원래 양부모, 입양했던 부모를 관계 속에서 결국은 회복한다라는 거예요. 그러면서 어, 이 다카시가 하는 말이, 이게 이제 이론, 심리학 이론이 있어요. 안전기지라는 얘기를 해요. 그러니까 애착관계가 형성되지 못했던 사람이 결국 해결책이 뭐냐면 안전기지를 찾으면 해결된다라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 안전한 곳이라는 게 뭐예요? 문자 그대로 외부로부터 위험과 어, 어떤 위협으로부터 지켜줄 수 있는 것. 시편 이십삼 편 삼, 사 절에 나오는 것처럼 사망의 음침한 골짜기를 다닐지라도 해를 두려워하지 않을 것은 주께서 나와 함께한다. 주의 지팡이와 막대기가 나를 안위하신다 하는, 내가 어디에선가 보호받을 곳이 있다, 안전한 곳이 있다, 지지받는 곳이 있다라는 그런 곳이 있다면, 그런 사람이 있다면 극복 가능하다라는 얘기를 하는 거예요. 그러면 다윗에게 안전기지가 있었을까? 그의 생애를 추적해 보면 다윗 요나단과의 우정이 하나가 있고요. 근데 그 외에는 제가 별로 찾기가 어렵더라고요. 심지어 시편 이십칠 편 십 절에 보면 다윗이 이런 고백을 해요. 내 부모가 나를 버리는 한이 있을지라도. 저는 이 대목을 읽을 때 가끔 멈칫 멈칫하고 멈추거든요. 내 부모가 나를 버리는 한이 있어도 하나님은 나를 거두어 주실 것입니다. 이런 말을 해요. 근데 이거는 하나님의 안보를 강조하기 위한 대조법으로 이해할 수도 있지만, 이거는 다윗 삶의 경험에서 우러나온 이야기일 수가 있다. 저는 그렇게 생각하는 거예요. 가족에게서 인정받지 못하고 소위 말하면 애착관계를 형성하지 못하고 자랐던 다윗의 실존적 고백이라고 봐요. 부모에게서 인정받지 못했고 멸시와 무시를 받았던 자신의 삶을 반영한 구절이 내 부모는 나를 버려도 하나님은 나를 버리지 아니하신다라는 고백이 나오는 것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다윗에게 안전기지는 사람이 아니라 하나님이었던 것입니다. 그것을 여러분 우리 시편에 보시면요, 하나님이 나의 피난처요 반석이시요 요새라는 고백을 우리가 너무너무, 너무너무 많이 봐요. 시편 육십일 편 삼 절입니다. 주님은 나의 피난처시요 원수들에게서 나를 지켜주시는 견고한 망대이십니다. 여러분, 이십칠 편, 어, 이십팔 편 이 절, 주님은 나의 반석, 나의 요새, 나를 건지시는 분, 내가 피할 바위, 나의 방패, 나의 구원의 뿔, 나의 산성이십니다. 이게 다윗의 고백이에요. 이 말을 심리학자들이 말하면 주님이, 주님만이 나의 안전기지입니다 라고 고백을 하는 거지요. 자, 아까 제가 이십칠 편 십 절 부모는 나를 버려도 라는 구절을 인용했죠. 그 구절의 첫, 십, 그 시편의 첫 구절 이십칠 편 일 절, 주님이 나의 빛, 나의 구원이신데 내가 누구를 두려워하랴. 주님이 내 생명의 피난처이신데 내가 누구를 무서워하랴. 주님이 나의 유일한 피난처, 구원자이기 때문에 나는 두렵지 않다라고 고백을 하는 것입니다. 우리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다윗에게 안전기지는 오직 하나님이었습니다. 그는 불행하게도 사람들에게서 안전기지를 찾지 못했던, 그래서 불행한 사람임에 틀림없습니다. 그러나 하나님 한 분만으로 자기의 안전기지를 삼았기 때문에 하나님이 자기를 완전히 지켜주셨고 그 하나님의 은혜로 위대한 다윗이 될 수 있었다라는 것입니다. 우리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다윗의 시작은 결핍으로 시작이 되었습니다. 다윗은 그 결핍으로 창조적 인생을 살아냈고요. 다윗은 그 결핍 가운데 사람의 인정과 사람의 지지를 찾아 헤매는, 그래서 사람을 괴롭히는 사람이 아니라 하나님에게서 위로와 피난처를 찾았기 때문에 그는 위대한 다윗이 될 수 있었다라는 것입니다. 그러면 여러분, 저는 우리 부모님 여러분들에게 권면하고 싶습니다. 여러분 삶 속에 다윗과 같은 또는 다윗과 다르지만 여러분만의 결핍이 있을 것입니다. 그 결핍이 여러분을 무너뜨리는 결핍이 아니라 그 결핍이 다윗처럼 그리고 많은 사람들처럼 승화시켜서 여러분이 창조적 인생을 살기를 바랍니다. 그리고 여러분이 하나님만을 안전기지로 삼아서 아직도 사람들과 물질과 아파트와 자동차와 직장을 찾아서 내 지지와 인정과 존중과 존경을 찾아 헤매는 그런 사람이 아니라 하나님 안에서 완전히 만족하는 그런 여러분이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소망합니다. 그리고 우리 아이들이, 여러분 우리 아이들이 다윗과 같은 아이들이 될 수 있기를 기도하시기를 바랍니다. 우리 아이들이 우리 부모가 아무리 잘해도요, 우리 아이들에게는 결핍이 있습니다. 지난주에 우리 산형제랑 얘기를 하고 하는데 예, 지나간 말로 그래요. 그리고 자기가 잘 못한다는 거예요. 예, 부모로서, 아버지로서. 근데 우리 모든 부모는 그렇죠. 아무리 잘해도 존재론적으로요, 실존론적으로 인간은 결핍의 존재입니다. 상실의 존재예요. 하나님으로 떨어져 있기 때문에 소외된 존재예요. 백 퍼센트 완벽한 부모가 있을 수 없고요. 백 퍼센트 완벽해도 자녀들은 결핍을 느끼며 살아갑니다. 상실감과 박탈감 속에 살아가요. 여기에 대한 일자 책임이 우리 부모에게 있다 하더라도 우리 자녀들 스스로도 그것을 해결해야 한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 아이들이 결핍을 창조적으로 극복하고 하나님으로 안전기지 피난처를 삼아서 다윗과 같은 고백을 할 수 있도록 그렇게 우리가 기도하면 좋겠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여러분의 결핍으로 시작된 인생이 여러분의 마지막 고백이 시편 이십삼 편 일 절처럼 되기를 원합니다. 여호와는 나의 목자시니 내가 결핍이 없다. 여호와는 내 아이들의 목자시니 우리 아이에게 결핍이 없다. 라는 이 고백이 저와 우리 모두의 고백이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